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행정법 정인영입니다. 오늘도 가셔야죠. 쭉쭉 가셔야죠. 일단은 11월 28일인데요. 진짜 11월도 빨리 갔습니다. 요번 주가 끝나고 다음 주는 드디어 이제 12월 달이 될 것 같아요. 자, 25년 소방위 승진 문제인데요. 사인의 공법행위로서 신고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자주 나오는 테마고요. 또 판례, 이론 조금, 이론은 조금이고요. 판례를 조금 많이 내니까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사인의 공법행위. 원래 행정법은 행정청의 공권력 작용에 관한 법이기 때문에 주로 행정법의 내용은 행정청은 주어가 그래요. 그러니까 사인의 얘기가 없어요, 원칙적으로. 그래서 사인의 공법행위에 관한 일반법적 근거는 일반적 법적 근거가 자, 개별적으로 몇몇이 있지 일반법으로 다 통일된 법을 만들 수는 없어요. 아직 일반법 마련은 안 됐다. 개별적으로만, 개별 규정 있으면 그 개별 규정대로 가고, 없으면 민법에 사인의 능력 규정을 갖다 준용합니다. 능력 규정을 준용하고요. 어차피 사인은요, 뭐 사법상에서 사인이나 공법상에서 사인이나 사인은 똑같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민법상의 능력 규정을 다 공부하느냐, 그건 아니에요. 아마 아실 거예요. 107조 민법의 107조 1항에 이거 조문은 몰라도 이건 비진의 의사표시 라는 규정이 있는데, 요거요, 표시대로 원칙 효과가 있는 게 원칙인데, 원칙은 다만 표시에 담겨져 있는 진의가 표시로서 나타내고자 하는 표시 의사하고 다를 때, 그리고 진의가 표시 의사하고 다를 때, 표시 의사와 다를 때, 그러니까 표시된 의사와 외형적, 객관적, 실제 진심의 실체적 의사와 다를 때, 그럴 때 표시된 대로 효과 발생하고, 다만 예외가 있다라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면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있었다면 이렇게 이렇게 표현을 해요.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면, 그러면 합의대로, 왜냐면 사법관계에서는 당사자 합의가 중요하니까, 두 사람밖에 없으니까, 당사자밖에 없으니까, 당사자 합의대로, 안대로, 표시도 진의고, 진의를 상대방도 알았지만 표시한 자야 표시를 했다지만 상대방 표시가 진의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았으니까 합의대로, 합의는 진의의 합의가 있으니까요. 여기에 진의대로. 그래서 표시는 무효로 본다. 이렇게 됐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표시를 무효로 하고 진의대로 간다. 이게 사법관계라는 거예요. 하지만 공법관계는 이걸 그대로 쓸 수 없는 게 당사자 간의 관계가 아니라 공익, 국가공권력 이러기 때문에 이 단서를 안 써요. 그냥 무조건 표시대로 나가요. 요것만 아시면 돼요. 나머지 취소사유다 무효사유다 빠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사인의 능력 규정 봤으니까 이제 공법의 행위, 요거 신청하고 신고 이렇게. 자, 신청해서 허가받기 위해서 국가행정청에 자, 허가 또는 특허 이런 것들을 받기 위해서, 인가 이런 것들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해갖고 신청을 합니다. 그래서 국가 공권력 작용인 허가, 특허, 인가 이런 것들을 받는 거고요. 그런데 행정청이 이건 법률대로, 법적 근거대로만 허가하고 특허하고 인가하는 거지 신청대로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신청대로 해봐야 어차피 법률대로 하니까 신청도 법률대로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신청대로가 아니라 법률대로 움직일 거니까요. 그래서 항상 신청은 법규상, 조리상, 신청권이 있어서 신청을 해야 어차피 법대로 움직일 거니까요. 그래서 법에 맞는 신청을 해야 법대로 움직이니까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야 이제 행정청의 허가, 특허, 인가 나오면 당연히 원하는 대로 했으니까 소송을 안 하죠. 만약에 거부가 나오면 그래서 처분성을 인정해서 이렇게 해서 소송을 합니다. 법규상, 조리상 신청권을 안 해요. 그러면 사인 입장에서는 뭐 행정청의 거부가 나와도 싸울, 왜 법규상 신청을 한 적이 없으니까요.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그렇게 해서 허가를 받는 거, 인가를 받거나 특허를 받거나 이거 법률에 따라서 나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규제가 많이 필요한 영역에서는 이렇게 법률로서 허가 여부를 결정하면 돼요. 다만 이게 이제 규제를 완화한 거죠. 규제가 완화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영역에서는 그러면 행정청에 나서서 인가, 허가, 특허를 법률에 따라 할 필요 없이 그냥 사인은 적법한 신고 이렇게 해요. 적법한 신고. 왜냐면 이것도 법규상, 조리상 신청권처럼 적법한 신고가 행정청에 도달. 그러면 이제 뭐 하는 거예요? 접수하고 그다음에 수리하고. 자, 수리 절차가 뭐냐면요, 단순히 받는 게 아니라 우리가 받아들일 의사표시를 수리라고 하고요. 단순히 받는 것만 할 땐 접수라고 합니다. 도달이죠. 도달, 접수 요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리 절차를 진행해서 그래서 우리가 수용까지 해야 된다는 의사표시까지 필요하고요. 요거는 허가 이렇게 되는 건데, 단순히 신고는 요게 필요 없이 그냥 수리가 도달하면 효과가 발생하는 진정한 의미의 신고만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규제를 완화하는 영역이라면 어차피 행정청이 관여할 필요가 없잖아요. 뭐 수리나 또는 수리 반려, 거부. 아니 그러면 이거는 외형은 신고지만 실질은 허가하고 똑같잖아요. 그래서 비판이 생기니까 그래서 신고만으로 끝낼게. 대신 적법해야 돼. 그래도 도달은 해야지. 이렇게 나오는 게 바로 수리가 필요 없는 신고. 이렇게 해요. 대부분 출생이나 사망신고나 이런 것들, 간단한 리모델링 같은 소규모, 그래서 건축신고, 착공신고, 원격 평생교육, 평생교육 시설 설치 신고, 이런 것들을 대표적으로 수리가 필요 없는 신고라고 합니다. 그에 반해서 신고가 있고 적극적으로 우리가 접수, 받아들이겠다는 의사표시 또는 아예 안 되겠다라는 반려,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이런 신고는요, 수리가 필요한 신고라고 합니다. 얘를 외형은 신고지만 실제는 이거 허가 아니야? 그래서 그런 말을 많이 해요. 껍데기만 신고지 실제로 허가 아니야? 이렇게도 비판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애매한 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냥 깔끔하게 넌 신고, 깔끔하게 신청. 근데 모든 것을 다 규제를 확 완화할 수는 없잖아요. 얘가 약간의 공익적 고려를 해야 될 필요가 있는 신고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앞에 이런 말을 해요. 건축신고인데 앞에 무슨 말이 붙어요? 인허가 의제되는 건축신고. 의제가 되는 건축신고. 그냥 건축신고는 수리가 필요 없는 신고인데 얘는 인허가가 의제되니까 의제되는 사항은 살펴봐야죠. 이런 것들이요. 여기 주민등록 전입신고도 있어요. 얘는 이거 신고를 하면요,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30일 이상 거주할 목적, 거주할지 말지, 요거는 받아들일 적에 요걸 보고 우리가 이러면 우리가 받아들일게 라는, 그러면 요걸 갖고 뭐한다? 반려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당의 법에 있는 30일 거주 목적 이거 이외에 다른 거는 검토 안 합니다. 뭐 지방자치단체 이념이나 또는 타법상의 문제 이런 것들은 심사 안 해요. 그 심리 절차를 통해서 수리할지 수리 반려할지를 결정할 수 있는 신고를 수리가 필요한 신고, 인허가 의제 신고, 또 지위승계 신고. 저것도 마찬가지예요. 수리가 필요한 신고. 따라서 지위승계 신고하면 기존 양도인의 허가는 사라지고 신규 양수인에게 신규 허가가 나간 것 같은 한 번의 신고를 수리가 돼버리면 그런 효과. 이 수리는 양도인 입장에서는 양도인의 허가, 인가 등이, 허가 등이 취소, 말소되는 거 소멸하고, 그 다음에 양수인 입장에서는 수리만으로 자 신규 허가 등을 받은, 이렇게 이중적, 그러니까 복효적 효력이 나와요. 복효적 효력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양도인 입장에서는 기존 인허가 등이 소멸하니까 사전 절차, 행정 절차, 사전 통지, 의견 청취 절차를 거쳐야 돼요. 그럼 나중에 소송될 때 그런 거예요. 자, 양도인의 양도 양수인 간에 뭐 사법상 계약 이런 걸 소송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수리를 깨버리면 양도인의 인허가 등이 소멸됐던 게 다시 양수인의 신규 허가가 없어지니까 그냥 원상태로 가는 거죠. 그래서 요게 조금 복잡하고 논의를 많이 하는데요. 이런 것들은 어쩔 수 없어요. 좀 논의를 많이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있고, 다만 이제 여기 건축신고, 착공신고, 원격평생 교육시설 설치신고는 반려가 나와도 원래는 수리가 필요 없는 신고이기 때문에 반려는 아무런 법적 지위의 변화를 주지 않는 그냥 처분성이 없어야 되는데, 다만 이제 장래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서 요 사안에서만 착공신고, 축조신고, 그다음에 자 건축신고 또는 원격평생 교육시설 설치신고의 반려만큼은 장래 불안을 미연에 땡겨서 소송하라고 그래갖고 처분성을, 여기서 나온 반려는 처분성을 인정해서 참 특이하죠. 수리가 필요 없는 신고에서 반려가 처분성이 되니까 이게 소외이익의 일종의 협의 소외이익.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인정하니까 따로 암기를 좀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 오늘 문제도 보지도 않고 이걸 했네요. 아유, 죄송해요. 아니, 문제도 안 보고 그냥 신고만 보고 이렇게 하고 정리를 했네요. 이제 문제 볼게요. 자, 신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지문을 골라봐라. 조금 전에 배운 걸 보면서 판례도 볼게요. 이게 바로 전입신고자. 자, 주민등록 전입신고죠. 거주 목적 이외에 30일 거주 목적, 다른 이해관계에 관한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 여부, 무허가 건축물에서 관리하는지, 전입신고 수리함으로써 당해 지방자치단체에 미치는 영향, 이런 거는 고려 안 해요. 주민등록법이 아닌 다른 법률에 의해서 규율돼야지 주민등록 전입신고 수리 여부를 심사할 때는 이 단계에서는 고려 대상이 될 수 없다. 맞는 지문. 두 번째가 인허가 효과 수반하는 건축신고예요. 이거는 그냥 단순한 건축신고가 아니라 앞에 내용을 심사해야죠. 수리가 필요한 신고예요. 수리를 요하지 않는 신고가 아니라 수리가 필요한 신고. 와우, 지금은 정답 1번이네요. 3번 사업의 양도 양수에 따른 허가관청의 시 승계 신고 수리는 이거 수리를 요하는 신고죠. 적법한 사업의 양도인과 양수인가 양수인 간의 사법상 계약이 있음을 전제로 하는 것. 사업의 양도행위가 무효라고 주장하는 양도자의 민사쟁송, 그러니까 민사쟁송을 통해서 무효를 먼저 할 필요 없이 그냥 곧바로 수리를 갖고 소송을 할 수 있는 수리가 필요한 신고거든요. 행정소송으로 위 신고 수리 처분을 무효확인을 구할 법상 이익이 인정되지 않는다가 아니라 이게 가능하죠. 4번 법령 등의 행정청이 일정한 사항을 통지함으로써 의무가 끝나는 그냥 단순한 수리가 필요 없는 신고죠. 이럴 때는 적법한 신고서가 도달만 하면 돼요. 행정청이 수리를 해야 효력이 발생하는 게 아니라 도달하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아주 일반적인 문제들에 관한 판례 문제를 냈습니다. 많이 나왔었던 기출지문들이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살펴봤는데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던 것 같아요. 1번을 찾으시면 나머지를 안 내려가니까 심지어는 이거 맞추신 분들은 그런 지문이 있었어? 이렇게도 나옵니다. 자, 정리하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길 바라겠습니다. 금요일까지 고생하셨고요. 내일은 행정법 강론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니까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정인영이었습니다.